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 사면체 오에이비씨에다 이걸 한번 구해보라고 그랬거든. 에, 얘는 뭐다? 오소, 뭐 소리? 뭐라? 오에이, 오비, 오씨, 졸지마. <laughs> 얘는 O에서 서로 뭐라? 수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이겠네. 여기가 지금 O가 있었습니다. 됐니? 그래서 O에서 수직으로 갈 거야. 그래서 요렇게 수직, 요렇게 수직, 요렇게 수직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나, 둘, 서이가 수직이면서 요렇게 사면체를 지금 만들었대. 요것만 그림만 좀 제대로 그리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여기가 지금 O가 됐을 거고 이렇게 할까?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이렇게 놓을 거라고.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일이 우리 이렇게 하자. 오에이비씨는 좀 불편하니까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이렇게 놔버릴게. 그럼 여기가 A야, 오비가 B야, 오씨가 C야. 그럼 일단 식 하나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바로 얼마가 됐다? 십오다. 이렇게 됐을 거라고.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 O, A, B 요쪽 넓이잖아. 그지? 요쪽 넓이는 뭐가 되지? 이분의 일의 에이비 더하기 O, 비씨는 이쪽이잖아. 직각이니까 이분의 일의 비씨 더하기 다음에 오씨에이 이쪽이잖아. 그럼 뭐가 된다? 이분의 일의 에이씨가 될 거고 요 값이 바로 얼마다? 삼십칠이다. 이렇게 됐겠네. 자, 그럼 정리해볼까 우리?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에이씨, 씨에이지. 얘는 이를 곱하니까 얼마? 이 곱했습니다. 십에다가 칠십사다. 이렇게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구하라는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잖아. 바꿔볼까? 누구로 바꾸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비 곱셈 변형 쓰고 있지? 비씨 플러스 씨에이다. 이렇게 됐을 거라고. 그럼 요거 제곱하니까 얼마다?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이에다가 칠십사 곱하면 되지? 얼마다? 팔, 십사, 십오가 됐겠네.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이백이십오에서 백오십팔을 뺐잖아. 얼마니? 칠, 일, 일. 와, 이런까지 해주네. <laughs> 오에다가 육십칠이 답이 됐겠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육십칠이 아니지. 그지? 다시 한번 봐. 이백이십오에다가 얘가 지금 안 올라갔잖아. 백사십팔, 쏘리, 백사십팔. 그래서 답은 뭐라? 칠십칠. 됐나? 집중해서 해. 화이팅!